유전자변형옥수수 드시고 계시죠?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연간 천만 톤 이상의 지엠오를 수입합니다. 그중 구십 퍼센트가 옥수수예요. 국민 일 인당 연간 사십오 킬로그램을 먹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옥수수에 뿌려지는 제초제입니다. 이천십오 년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가 글리포세이트를 이 에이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이 에이급은 인체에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발표입니다. 미국인 이천삼백십 명의 소변을 검사했더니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글리포세이트가 검출됐어요. 어린이와 청소년도 삼분의 일이나 포함됐습니다. 프랑스 칸대학 세랄리니 교수 연구팀은 이 년 동안 쥐 이백 마리에게 GMO 옥수수를 먹였습니다. 결과가 충격적이에요. 최대 팔십 퍼센트에서 종양이 발생했고 일반 옥수수 먹은 쥐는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간과 신장 손상도 확인됐어요. GMO 옥수수 어디에 들어가는지 아세요? 과자, 빵, 아이스크림, 탄산음료에 들어가는 액상과당, 소주, 막걸리에 감미료 아스파탐, 물엿, 올리고당, 전부 GMO 옥수수로 만듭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몬산토를 상대로 수만 건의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법원은 이미 수천억 원대 배상 판결을 내렸어요. GMO 완전 표시제가 시행되지 않아서 우리는 뭘 먹는지도 모릅니다. 가공식품 구매할 때 원재료 확인하세요. 옥수수 전분, 액상과당, 물엿 보이면 지엠오일 가능성 높습니다. 이 영상 가족분들께 공유해 주세요.